세계에서 일출이 제일 아름다운 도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1위는 누벨리 프랑스입니다. 아름다운 해안선과 선명한 일출이 독특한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. 2위는 시드니, 오스트레일리아로 유명한 오페라 하우스와 하버 다리를 배경으로 한 멋진 일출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3위는 산타마리아 멕시코로 현지 문화와 자연이 어우러진 환상적인 일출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4위는 셰이크라, 네팔로 에베레스트를 배경으로 한 환상적인 일출이 매료하는 곳입니다. 5위는 코엔지 하와이로 유명한 굴, 물이 덮인 해변을 통해 아름다운 일출을 만날 수 있습니다. 6위는 토라놀 조지아로 아름다운 산과 호수가 어우러져 환상적인 일출을 자랑합니다. 7위는 마차푸치 뉴질랜드로 물과 산이 어우러진 자연 경관에서 아름다운 일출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8위는 부에노스아이레스 아르헨티나로 강 건너 풍경이 아름다운 도시에서 아름다운 일출을 만날 수 있습니다. 9위는 팜플로나 스페인으로 거대한 성벽이 자리한 도시에서 아름다운 일출을 즐길 수 있습니다. 10위는 발레타 몰타로 성벽과 도심이 아름다운 곳에서 선명한 일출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세계에서 일출이 제일 아름다운 도시들의 탑10이었습니다.